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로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예레미야 26장 말씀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꼭 필요한 것들은 많이 있는데 그 필요한 것 중 하나가 친구일 것입니다. 친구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친구는 조건 없이 나를 좋아해 줍니다. 나도 조건 없이 상대를 좋아합니다. 같이 있으면 편합니다. 그래서 꼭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아도 친구와 같이 있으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하다 보니 설명할 필요 없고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하다 보니 나를 잘 이해하는 상대가 친구입니다. 인생을 광야라고 표현하는데 친구와 같이 걸어가다 보면은요, 그 광야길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쁠 때 기쁘다고 말할 수 있고 힘들 때 힘들다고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옆에 있다면 그 황량한 사막길도 살만한 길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여러분은 마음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친구가 있으세요? 내 말을 들어주고 마음을 받아줄 만한 친구가 존재하십니까? 살다 보면 친구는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친구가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럼에도 여러분의 인생에서 삶을 나눌 만한 친구가 꼭 있어서 친구로 인하여서 위로받고 힘을 낼 수 있는 좋은 인간관계가, 건강한 관계가 꼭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예레미야는 영적인 좋은 친구를 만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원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성전에 가서 내가 너에게 전하는 말을 선포하라 라고 하시는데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서 예언하라 하실 때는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무슨 예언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말씀을 딱 읽어도 좋은 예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시는데 이것은 불길한 예언이고 백성들이 화낼 만한 예언입니다. 여러분 혹시 실로 기억하시나요? 예레미야가 사역하던 시절보다 500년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중심지가 실로였습니다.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 즉 홉니와 비느하스가 실로에서 회막을 섬겼죠. 그런데 당시 제사장 엘리에게도 문제가 있었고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예배를 멸시하는 악한 영혼들이었습니다. 때마침 그때 블레셋이 쳐들어와요. 당시 이스라엘 전력으로는 블레셋을 막을 수 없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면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지만 전쟁에 패배했습니다. 그뿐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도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어요. 이 모든 소식을 들었던 아버지 엘리는 의자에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습니다. 그 이후 실로의 회막은 쑥대밭이 되었어요. 여호와를 온전히 섬기지 않는 하나님의 회막은 더 이상 존재할 필요가 없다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던 상황이죠. 이것이 실로의 회막이었는데 오늘 본문에서 너희 성전이 500여 년 전 내가 파괴한 그 실로의 회막처럼 될 것이야 라고 했으니 이 예언을 들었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좋게 보겠습니까? 성전에서 예레미야 예언을 들은 사람들은 굉장히 불쾌했을 것이에요. 더군다나 성전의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 불쾌를 넘어서 화를 냈으며 지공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 자리에서 성전의 저주를 얘기했으니 예레미야를 이쁘게 볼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을 해요. 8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여야 하리라. 아멘. 한마디로 그 예언을 들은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를 죽여버리겠다라고 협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로만 죽이겠다라는 위협과 협박이 아니라 실제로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시도가 발생해요. 이쯤 되면 예레미야는 도망가야 하는 것입니다. 살기 위하여서 도망가야 해요. 하지만 도망가지 않아요. 오히려 담대하고 강하게 자신의 소신을 말하고 예레미야의 목숨을 빼앗으려는 자를 향하여서 저주까지 합니다. 14절 말씀이에요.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예레미야는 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놀라운 것은 예레미야가 겁없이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했다는 것에 대해서 주장하고 그들에게 올바른 것을 증거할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레미야를 돕는 손길이 하나씩 둘씩 생기기 시작해요. 사실 우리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런 신앙의 회색지대에 있으면 우리의 정체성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당연히 정체성이 불분명하면 그런 상황에서는 아무도 나를 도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정체성을 제대로 드러내고 밝히는 것이 참 중요한 거예요. 예레미야는 소신을 분명히 밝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적 권위로 그들에게 강력히 저주했을 때 본문에서 그를 돕는 영혼들이 생겨납니다. 내 정체성이 분명할 때, 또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은 도우시는 손길을 허락하시는 것이에요. 10절 말씀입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아멘. 만약에 예레미야가 허리를 숙이고 자기의 살 길을 도모하기 위하여서 용서를 구했다면, 사람들에게 자기의 살 길을 맡겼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돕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소신을 정확히 밝히자 예레미야를 악한 사람 손에서 구원해주는 훌륭한 사람도 등장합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사반의 아들 아하감이라는 사람이 예레미야를 악한 자들 손에서 구원해 줍니다. 사반은요, 요시야 왕의 서기관이었어요. 그는 열왕기하 22장에 등장하는데 요시야 왕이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율법책을 발견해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요시야 왕에게 읽어준 사람이 바로 서기관 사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도 은혜를 받은 것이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어요. 시간이 흘러 그 사반의 아들 아하감은 예레미야를 도와주는 친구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함께 동역하고 신앙을 함께 나누고 어려울 때 손을 내밀고 손 잡고 마지막까지 갈 믿음의 친구가 필요하다면 믿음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믿음의 친구가 붙어요. 내 믿음을 숨기면요, 믿음의 친구가 붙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길이 바른 길이면은 함께 동행하고 도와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있을 것입니다. 훌륭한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황량한 인생길을 완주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들이 우리 인생의 위로가 될 것이고 손을 잡아줄 것이며 눈물도 닦아줄 것입니다. 그 귀한 만남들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잘 드러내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좋은 친구들, 믿음의 동역자가 많은 영혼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많길 소망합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같은 믿음을 갖고 같은 마음으로 삶을 걸어가는 믿음의 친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운 인생길이 아니라 풍성하고 아름다운 인생길이 친구들을 통하여서 구현되기 원합니다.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풀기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우리 모든 영혼들의 삶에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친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